자, 델타 결선입니다. 자, 델타 결선은 뭐냐면, 자, 볼게요. 자, A점이 있고, 자, B점이 있고, C점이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어, 내부에 보통 요렇게 흐르는 것을요, 요렇게 흐르는 것을 만약에 아이에이라고 그럴게요. 뭐 여기는 표현을 다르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아이에이 쪽으로 흐르니까 아이에이라고 그럴게요. small 아이에이. 요렇게 C점으로 흐르니까 small 아이씨. 요렇게 흐르는 것들은 small, 예, 아이비라고 그럴게요. 그리고 다 벡터를 해석해야 되는 이렇게입니다. 자, 그리고 뭐냐면, 자, 이 지점에서요. 자, 전류 가지고 해볼게요. 여기에 흐르는 전류는, 예, 성간 전류입니다. 그리고 이 내부에 흐르는 전류는 아이피, 이게 아이에이, 아이피, 아이씨는 방향이 다르지만 뭐예요? 이것은 우리가 아이피, 상전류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 지점에서 키르히호프의 일 법칙을 적용하면, 키르히호프의 일 법칙을 적용하면 들어오는 전류의 합은 키르히호프의, 키르히호프의 일 법칙을 적용하면 들어오는 전류의 합은, 자, small i, 이게 들어오죠. 나가는 거는요, small 아이씨, small 아이씨에다가 나가는 전류 뭐예요? 성간 전류이죠. 참 알고 싶은 거는 뭐예요? 성간 전류야. 그러면은 아이에이에다가 이거 넘어가잖아요. 마이너스 아이씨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거요. 아이에이에다가 뭐요? 플러스 마이너스 아이씨와 그냥 아이에이 마이너스 아이씨는 동일하죠. 그죠? 자, 이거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되는 게 뭐냐면 여기 흐르는 상전류는요, 아이에이는 이렇습니다. 이 델타라고 해가지고 어, 전기가 그렇게 전류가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다. 아이에이는 이렇게 들고요. 아이비는요. 아이비는 아이에이다 위상이 육십, 백이십 도 뒤진 상태에서 뭐예요? 아이비가 흐르고요. 그 다음에 아이에이보다는 이백사십 도, 아이비보다는 백이십 도, 이건 백이십 도, 이것은 이백사십 도, 여기 아이씨가 이렇게 흐르거든요. 지금 자, 델타라고 하죠. 델타 가지고 계산하는 게 이거는 Y로 이렇게 이런 삼상이 흐른단 말이에요. 이걸 보면 뭐냐면 아이에이는 이런 전류가 흐르고요. 아이에이는, 아이비는요 이런 전류가 흐르는 거고요. 아이씨는요 이런 전류가 흐르는 겁니다. 자, 이것을 벡, 이렇게 벡터 좌표로 나타내면 이렇단 말이에요. 아이에이, 그 다음에 아이비, 아이씨 내부에 흐르는 전류는요. 그럼 바깥에 있는 이 아이엘은 얼마만큼 되느냐 보시면 되는데, 아이엘은 이렇다면서요. 이 아이에이에다가 뭐라고요? 마이너스 아이씨. 아이씨의 마이너스 아이씨는 이렇게 오겠네요. 마이너스 아이씨요. 이 두 개의 벡터 합이네요. 벡터 합이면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는데 요걸 직각으로 내립니다. 요거 삼십 도입니다. 그러면 요것이 아이에이입니다. 그럼 요거는 뭐예요? 자, 요렇게 되는 거죠. 자, 요게 뭐냐면 요게 X고요. 요게 뭐예요? 아이에이입니다. 요거 삼십 도입니다. 그죠? X는 어떻게 돼요? X는 아이에이 코사인 삼십 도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계속 풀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럼 이 길이가 나옵니다. 요 길이에다가 하나 길이 더 있어. 곱하기 이 해줘야 됩니다. 이. 그러면 X는 어떻게 돼요? X는 아이에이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는요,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그리고 곱하기 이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X는 결국은 아이엘. 아이엘은요, 어떻게 돼요? 루트 삼에 아이에이가 되는, 이 아이엘은 아이에이, 아이비, 아이씨는 뭐예요? 하나의 뭐다고요? 상전압이라 얘기했잖아요. 그러면 뭐예요? 루트 삼의 아이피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각도는 보세요. 이 각도가 아이에이 각도잖아요. 이 각도, 이 아이에이 각도보다 I, 아이에이나 아이피 각도보다 이 아이엘이 뭐다고요? 마이너스 삼십 도 디지죠. 자, 이렇게 표현하는 부분들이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전압은요. 여기에 걸리는 브이피나 여기에 걸리는 브이엘이나 똑같습니다. 전압은. 자, 전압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뭐냐면, 어, 정리를 하면 델타 계선에서 정리를 하면, 델타 계선 정리하면, 자, 아이엘은요. 자, 선간 전류는, 자, 이제껏 이해 못 하셔도 돼요. 자, 그리고 루트 삼이 뭐예요? 아이피 상 전류이다. 그리고 각도는 마이너스 삼십 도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브이엘은요. 브이피다. 자, 이것은 선간 전압은요, 상전압과 동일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부분들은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Y, 델타 계선, Y 계선 되는데 결론은 이렇게 됩니다. 그죠? 자, 이거는 델타 계선에서는 뭐다고요? 예, 상, 선간 전압과 상전압은 동일하고 선간 전류는요, 상, 선간 전류는 상전류의 루트 삼 배와 같다. 이렇게 결론을 지을 수가 있겠네요.